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에 쓴 글이에요. 오늘 뉴스 보도 중에 열세 살 여학생의 집단 폭행 사건을 보았다. 청소년들의 일탈과 비행의 나이가 점점 내려가고 있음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우리 딸이 집단 폭행의 피해를 겪은 시기도 열네 살. 학교 폭력이 열리고 경찰서도 들락거리고 병원에도 입원했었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두 번 다시는 그 일을 떠올리기가 싫다. 당사자인 딸이 제일 고통스러웠겠지만 그 고통의 과정을 참고 극복해가는 딸 앞에 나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다. 촉법 소년법에 의해 가해자들은 무사히 법망을 피해가고 가해자 부모들은 합의금을 낸 것으로 최선을 다했노라며 보상이 끝났다고 위로가 됐겠노라며 생각했겠지만 피해자인 우리 집의 실상은 너무도 참담했었다. 일 년이 넘게 자해를 시도하고 학교를 자퇴한 후로도 딸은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워했다. 고등학교는 정상적으로 간다고 해서 검정고시를 통해 배정받은 학교에 가해자 중 한 명이 같이 배정이 되었고 딸은 무서움과 두려움으로 다시 힘든 고등 시절을 보내야만 했다. 방과 후도 못하고 야자도 안하고 혼자 독서실에 다니며 공부했던 기특한 딸. 대학을 가는 것보다 우리 딸의 깊, 우리 딸의 가슴 깊은 상처와 트라우마가 회복되길 바랬다. 그러나 기특하게도 우리 딸은 그 힘든 과정에서도 대학 간호과에 입학했고 대학에 들어가서는 남친도 사귀고 알바도 하고 학업도 잘하고 친구들과도 서서히 친분을 쌓아갔다. 지금은 우리 딸이 너무도 자랑스럽다. 뉴스 보도를 보며 내가 느낀 것은 청소년들의 강력한 처벌이 강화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나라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각각 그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선도하고 계도해야 한다. 내 자식이 소중하듯 가해자의 부모들 또한 자신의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가라고 가르치진 않았을 것인데 가해자 부모도 얼마나 힘들까. 사회가 비행 청소년들이나 일탈 청소년들에게 비난만 쏟을 게 아니라 잘 몰라서 그런 거고 마음이 힘들어서 그런 거고 관심 받기 위해 그런 거라 여기고 조금만 더 따스한 시선으로 그들을 대해 주었으면 좋겠다. 가해자, 피해자, 법적으로는 구분이 되겠지만 나에게는 내 자식처럼 소중한 아이들이다. 나는 그 당시 힘들게 그들을 용서해 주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일 같다. 그들도 지금은 어디선가 이쁜 대학생으로 자랐거나 사회인이 되어 있겠지. 그리고 어른이 되어가면서 그들의 잘못을 반성해 나가면 좋겠다. 한낱 장난이, 한낱 놀이로 시작한 폭행이 한 가정을, 한 사람을 얼마나 나락으로 빠뜨리게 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